스스로 답을 찾는 수학 공부법의 저자 대치동 진우쌤입니다. 수학 오답노트는 만드는 게 너무 번거로운데 오답노트가 진짜 효과가 있는 건가? 수학 오답노트가 좋은 건 알겠는데 자르고 붙이기가 너무 귀찮은데? 이런 생각들 많이 하셨을 거예요. 수학 오답노트를 만들 때 일일이 문제 자르고 붙이기 너무 번거로우시죠? 그러다가 앞뒷면 동시에 틀린 문제가 나오면 손으로 문제를 써야 되잖아요. 도형이나 그래프 문제는 그리는 게 정말 귀찮아서 오답노트 만들기가 싫어지실 수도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하나씩 자르고 붙이지 않고 수학 오답노트를 손쉽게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시면 바로 우리 아이의 오답노트를 아주 쉽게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오답노트를 만들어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열심히 개념 공부하고 배운 개념을 기본 유형 문제를 풀면서 활용해 봐야겠죠. 그런데 어떤 문제를 틀렸습니다. 틀린 문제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개념을 떠올리지 못했을 수도 있고 공식을 잘못 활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주어진 조건을 잘못 해석했을 수도 있고 단순 연산 실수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틀린 문제를 다음에 틀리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실력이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답 정리가 필요하고 반드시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풀어봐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틀린 문제를 꼼꼼하게 다시 풀어보지 않습니다. 또는 틀린 즉시 오답 정리를 마쳤지만 두 달, 세 달 후에 다시 푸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지난번에 틀린 문제는 본인의 분명한 약점이고 이를 보완하는 작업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답은 정리해야 하고 시간이 흐른 뒤에 마무리했던 오답도 다시 풀어봐야 합니다. 그래서 고전적인 오답노트 작성 방법은 틀린 문제를 오려서 노트에 붙이거나 그대로 베껴 쓰는 방법을 활용하죠. 오려서 붙이는 이유는 틀린 문제를 다시 풀 때 문제가 깨끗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오려서 붙이는 작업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오려 붙여서 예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절대로 아니고 틀린 문제를 깨끗한 상태에서 다시 풀어보고 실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죠. 특히 오답 노트는 문제를 다시 풀 때 문제가 깨끗해야 합니다. 푼 흔적이 남아있으면 나중에 다시 문제를 풀 때 예전에 풀었던 방향대로 눈으로 보면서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풀었던 흔적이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바라보면 백 퍼센트 이해는 되지 않았지만 자신은 다 알고 있다는 착각에 빠지기도 쉽습니다. 정말 학생에게 어려운 문제는 한두 번 푼다고 해결되지 않죠. 오답노트를 만들 때 네모닉이라는 제품을 사용하면 간편하게 오답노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만약에 사백오십육 번 문제를 틀렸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네모닉 스캐너를 활용해서 사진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인쇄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출력이 되고요. 이걸 연습장에 붙여주면 훌륭한 오답 노트가 만들어집니다. 네모닉을 이용해서 문제를 깔끔하게 뽑아서 붙였다면 포스트잇 뒤에 이 문제를 풀지 못한 핵심 아이디어를 적어 놓습니다. 어떤 개념을 떠올리지 못해서 접근이 막혔는지, 공식을 잘못 활용했는지, 특정 조건을 잘못 해석했는지, 어떤 연산 실수를 했는지 등을 써놓는 거죠. 나중에 한 권의 문제집을 끝낸 후에 이 이유들을 쭉 보면 본인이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도 명확해집니다. 그리고 자주 실수하는 연산은 어떤 것이 있는지도 명확해지죠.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두 번, 세 번 반복하면 실력은 무조건 좋아지고 성적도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수학 오답노트뿐만 아니라 테스트를 보고 나서 틀린 이유를 적을 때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일이 손으로 쓰기에는 문제 수나 내용이 많을 수 있죠. 그럴 때는 네모닉을 이용하면 상대적으로 간편하게 멘트를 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틀린 문제에 대해서 이유나 개선점 등을 첨언해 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저희 학원 저희 반 학생들 중간고사 본 이후에 문제지에 이런 식으로 코멘트를 달아줬습니다. 아, 그리고 유아나 초등학생 영어 공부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이가 지금 다섯 살이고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데요. 유치원에서 배운 단어를 복습할 때 카드게임 하듯이 놀아주면서 영어 단어를 복습하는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요약! 첫 번째, 틀린 문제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 그래서 오답 정리가 필요하고 반드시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풀어봐야 한다. 두 번째, 오답 노트를 만들 때 오려서 붙이거나 손으로 베껴 쓰는 방법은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런데 네모닉을 활용하면 손쉽게 문제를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다. 세 번째, 이번에 틀린 문제를 다음에 틀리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실력이 올라가는 것이고 성적이 향상되는 것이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